우리 대비주 수행 10년 결사는 49일 기도를 입제하고 회향하는 그 대장정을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54차 대비주 49일 기도를 봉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세월이 많이 흘렀죠. 세월이 참 빠르죠. 그리고 오늘은 양력으로 2022년 12월 30일 금요일 대비주 수행법회로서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이 마지막 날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또 실시간으로 방송되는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해주시는 많은 분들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일 동안은 2022년도 중에 성취한 것을 쭉 돌아보시고 5대 성취를 MS표로 작성해서 그것을 다시 반추, 자성수행을 하는 기간으로 삼았습니다. 크고 작은 성취가 계속 되어 왔죠. 그 중에서 5대 성취를 잘 살펴보셨습니까? 그 5대 성취를 다시 하나씩 하나씩 잘 반추해보면 거기에는 성취의 원리가 있고 또 수많은 고마운 분들이 함께 하고 있음을 다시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12월 30일이고 내일은 이제 2022년 12월 31일 소원등 법회를 하는 날입니다. 오전에 독성기도를 하고 저녁 5시부터 디너 파티라고 그랬습니까? 이름을? 예, 우리 지연보살님께서 정성으로 공양을 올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함께 정성을 보태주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저녁 공양을 하시고 내일은 이제 2023년도 소원등을 밝힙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한 일주일 동안 주제는 2023년 5대 소원입니다. 가지가지의 목표, 하고 싶은 일, 해야만 하는 일, 두루 일정이 있겠죠. 다 쭉 적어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크다고 여겨지는 5대 원을 정해서 5대 원 수행을 하는 거예요. 그 5대 원을 하나씩 하나씩 떠올려 보면서 그 원이 이미 성취되었을 때의 이미지를 미리 보는 수행입니다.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 자기의 모습이나 그 소원이 이루어졌음을 나타내주는 장면, 풍경들을 보고, 와, 여러분 신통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그죠? 미래를 미리 보셔야 되는 거예요. 상상할 수 있겠죠? 등장인물도 보고 성취되었을 때의 성취감과 기쁨과 편안함, 행복감을 실컷 느껴보는 거예요. 성취되었을 때의 성취감, 그리고 감사와 자신감, 편안함, 즐거움, 이것을 아직까지 2023년도 되기 전인 오늘 내일 미리 2023년도로 시간을 앞질러 가서 성취되었을 때의 시점에서 성취된 것을 상상해서 보고 듣고 느끼기입니다. 이것은 미래 경험이죠. 그 미래 경험을 하게 되면 2022년 12월 31일 날 이미 그 성취감과 감사와 편안함과 즐거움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미리. 성취되었을 때 그 느낌이 성취를 정화하고 신속하게 쉽게 성취해낼 수 있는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을 세울 때도 성취되었을 때의 편안함과 즐거움과 감사와 신나는 느낌으로 원을 세우고, 성취를 이루어가는 그 나날 가운데서도 그렇게 편안하고 즐겁고 신나고 감사한 마음으로 원을 이루는데 집중한다면 쉽고 정화하고 빠르게 원은 성취됩니다. 그러면 오늘 내일 소원등 법회에서 2023년도에 이룰 소원을 미리 상상해보고 미리 경험해보는 그것하고 실제로 2023년도에 이루어지는 것하고는 똑같을 수도 있고요. 어떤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차이는 뭔가 하면요. 우리는 2022년도에도 지금까지 2차 대비주 수행 10년 결사만 해도 54차까지 49일 기도를 거듭거듭 하면서 처처 대비주 수행을 하고 인인본래불 수행을 하고 사사불공 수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취력이, 복력이 알게 모르게 훨씬 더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2022년도에 쌓인 그 수행력과 법력과 실력과 복력을 2023년도의 성취에 쓰게 되기 때문에 지금 기대하는 것보다는 더 아름답고 더 좋게, 더 크게, 더 질이 높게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까 대비주 21독을 하면서 우리들의 수행이 어느 정도로 쌓여 있을까? 부처님께서 세세생생 수행을 해오시고 자기 몸을 다 바쳐서 일체의 중생들을 위하는 그런 보살행을 실천해 오시고 이 땅에 오셔서 왕자의 신분으로 태어나시고 출가하셔서 설산에서 고행이라고 하는 그 수행도 하고 또 고행을 버리고 중도를 깨달으시고 수행을 하신 끝에 오늘 성도를 하셨죠. 오늘이 성도제일입니다. 그 부처님의 그 수행의 과정에서 부처님이 정말로 세세생생 무량억급 동안의 수행해 오면서 쌓인 그 수행 공덕이 얼마나 되는가 부처님 스스로 질문을 하시죠. 그럴 때 대지가, 하늘이 진동하는 것으로 부처님의 수행 공덕을 증명해 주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의 대비주 수행 10년결사 그리고 거듭거듭 49일 기도를 해오는 이 수행력이 어느 정도 쌓였는가, 이 대비주에만 집중해야 되는데 그것을 한번 살펴봤단 말입니다. 그랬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로 수행력이 쌓였는지, 어느 정도로 업장소멸이 되고 어느 정도로 소원 성취가 될 에너지가 쌓이고 쌓여서 폭발 직전에 있는지, 궁극의 자리, 성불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계량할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온 시간과 온 삶과 몸과 마음을 다 던져서 수행을 하는 그 시간들이 있었거든요. 10년 동안 54차 대비주 49일 기도를 거듭거듭 하는 동안에 잡념할 때도 있었고 또 몸이 괴로워서 느슨해질 때도 있었지만 어느 순간순간은 정말로 대비주 삼매로 들어간 적이 있었고 또 대비주 삼매로 들어간 적이 있었고, 진심으로 생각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자비심으로 추원하는 순간순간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이것을 짐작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계량할 수는 없지만요, 우리의 수행 공덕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쌓아온 법력과 자비심과 복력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 형용하거나 수치로 계량할 수 없을 정도로 쌓여 있다 하는 것을 슬쩍슬쩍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럴 때 마치 부처님의 수행공덕을 대지가 증명하듯이 우리의 수행공덕을 누가 증명해 주실까? 여러분 증명 받으셨습니까? 목탁 깨질 뻔한 것을. 그리고 그 목소리에, 여러분들의 목소리에 흘러나오는 그 대자대비 그리고 서원이 우주의 모든 공간에 스미고 스미고 퍼져나가고 퍼져나가서 스미고 여러분의 마음으로부터 몸으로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으로부터 수많은 인연들에 이르기까지 조상들로 아랫대 아직까지 태어나지 않은 후손들에까지 우리들의 수행공덕은 전해지고 스며들고 쌓이고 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슬쩍이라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덕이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고 이미 우리는 이 시점에 그 모든 것들을 간직하고 있는 이 자리에서 2023년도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간혹 이렇게 수행을 하고 복을 지으면서 잊어버립니다. 내가 누군지를 잊어버려요. 내 힘이 얼마나 되는지를 잊어버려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서 폭발적으로 발휘되기를 바라고 있는 자비심을 밀쳐버리고 대원력을 덮어버리고 그냥 중생으로 살아온 그 습관대로 주저앉아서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확인해야 됩니다. 대비주 수행 10년 결사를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었고, 그리고 2022년도에도 한결같이 1년 내내 매주 금요일 날 모여서 수행하고 또 각자의 자리에서 처처대비주 인인본래불 사사불공 수행을 해오고 있었다 하는 것을 다시 확인을 해봅시다. 다시 확인하셨죠? 예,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인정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런 수행을 해오고 있었다. 그래서 23년도의 5대 원을 뭐 거창하게 세우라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로 해야 할 일, 이제는 미루지 말고 나중으로 미루거나 남한테 미루거나 하지 말고 이제 한단 말입니다. 어렵다고 여기지 말고 할 일이라면 부딪혀서 하는 거예요. 맞아들여서 하는 거예요. 하기 싫다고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기 싫은 마음을 놓아버리고 그냥 하는 거예요. 조금 더 하다 보면 즐겁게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2023년은 대비주 수행 10년 결사의 마지막 해입니다. 24년 3월 31일이 회향이지만 그 석 달 동안은 아마 회향 준비하는 기간으로 삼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내년 2023년도를 10년 수행을 진실로 우리와 인연이 깊은 분들에게 회향을 하고 함께 성취하고 함께 성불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회향하는 그런 해로 삼아야 할 2023년도입니다. 주제가 뭐라고요? 2023년 5대 원입니다. 5대 원을 생각해 보시고 작성하셔야 됩니다. MS표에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내일 소원등법회 오시는 분들은 이 소원표에 소원문에 적어서 내일부터 보름 동안 부처님 전에 소원 등을 밝힐 예정입니다. 자, 실시간 채팅으로 함께 해주신 분들 뵙겠습니다. 이감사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대비주 최고라는 표시를 5번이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미선 실시간 법회에 동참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태자 실시간 대비주 법회에 동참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정성현 미안 신복대 기도 참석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김자령 법회에 동참합니다. 왼손을 제대로 익힐 수 있는 기회가 생겨 열심히 써봅니다. 자, 이런 절호의 기회로 또 삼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네요. 우리 자광 약사 여래불로 우리가 이제 부르죠. 감사드립니다. 이정의 해안정 실시간 기도법회에 참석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이해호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드립니다. 최건수 법회 동참합니다. 한 해가 갑니다. 대비주의 가피로 무탈하게 보낸 것 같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여기서 지금 스님 감사합니다. 실시간 대비주 법회 동참합니다. 정성현 미안 정태섭 기도회 동참합니다. 감사합니다. 정태섭 금년의 마지막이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고요. 우리 거사님도 더욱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성아 오늘도 실시간 법에 동참합니다. 작년 이맘때 22년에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적었을 때 허황되다 생각하며 적었는데 1년 지난 이 순간 성취한 것들을 되새겨보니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이뤄내서 감사함과 뿌듯함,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또 2023년 성아 인생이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을지 기대가 꿈을 꿉니다. 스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성아 기대가 되며 또 꿈을 꿉니다. 행복한 꿈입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소원등 법회에 오셔서 여러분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뽐도내 주시고 또 타종까지 좋은 시간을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1년 동안 함께 해주신 여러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소원 다 이루시고 행복하시기를 여러분 생각날 때마다 언제나 언제나 여러분들 축원드리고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